배경 친구들이 쇼핑몰 앞에서 최신 운동화를 보고 있다. 이번에 용돈 모아서 저 신상 사야지. 그래, 행복은 소비에서 온다니까. 배경 한쪽에서 뉴스 화면을 보는 장면. 안녕하십니까? 뉴스 앵커입니다. 최근 환경 보호를 위해 재활용 신발을 만드는 사회적 기업이 화제입니다. 저런 기업도 있네. 돈으로 세상을 바꾼다고. 배경 교실 수업 중 선생님이 설명하는 장면. 금융은 돈이 필요한 곳에 흘러가게 하는 사회적 시스템이에요. 이익뿐 아니라 사회 문제 해결을 돕는 사회적 금융도 있답니다. 그럼 돈을 선하게 쓸 수도 있겠네요. 배경집 학생이 기부 앱을 켜며 미소 짓는다. 나의 작은 돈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가치 있는 소비 아닐까? 돈의 쓰임은 선택이다. 당신의 선택은?